네, 여기는 이마트에서 요즘 많이 팔리고 있는 홍새우회입니다. 홍새우회 지금 25% 할인해서 11,000원에 팔고 있고요. 사람들이 많이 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초장이 들어있는데요. 초장을 일렬로 해서 뿌려서 먹겠습니다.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잘 이쁘게 찍지 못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는데요. 꽤나 먹음직스럽습니다. 살이 꽉 차있고 상당히 다네요. 약간 도수 있는 술이랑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맥주랑은 그렇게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청하 그런 것보다 약간 참이슬 빨간색 정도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근데 약간 비리다고나 할까요? 살짝 비린 맛이 있습니다. 근데 먹을만 합니다. 11,000원이면 새우 이 정도 구성이면은 먹을만 합니다. 살이 많아서 보통 식당에서도 이 가격 주고서 이 정도 새우 먹기 힘든데 먹을만 합니다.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토요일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